네, 반갑습니다. 거룩한방파제 통합국민대회 준비위원회가 마련한 기자회견, 그리고 윤상현 의원실에서 주관, 주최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유월 일일이면 서울 시내에서 또다시 퀴어 행사가 진행이 되고, 또한 우리 많은 국민들이 이를 반대하고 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거룩한방파제 통합국민대회를 대한문 앞에서 올해는 이십만 명을 목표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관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두 발언해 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거룩한방파제 통합국민대회 특별위원장이시며 제자광성교회 담임이신 박한수 목사님께서 모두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대다수의 평범한 우리 국민들은 자기 맡은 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공직자들 그리고 정치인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역할을 맡은 자리에서 소임을 다하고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일부 정치인들, 특히 입법권을 쥔 소위 국민의 대표라고 자처하는 분들이 대다수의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신들도 자세히 살펴보지를 않고 공부도 하지 않은 채 앞서서 이 법을 통과시킨 나라들이 앓고 있는 심각한 후유증을 알아보지도 않은 채 이 법을 끊임없이 통과시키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으니 바로 이 법이 악법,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입니다. 사람들은 이 법안의 간판만 보고 좋은 법이라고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법 조항 안에 어떤 내용인지를 정확히 알게 되면 경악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이 언어 도단으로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북한의 공식 국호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입니다. 그러나 저 북한은 세계에서 제일 비민주적인 국가이듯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실상은 국민들을 가장 차별하게 하는 악한 법입니다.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조항 안에 차별하지 말아야 할 대상이 어처구니 없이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의 위험 조항이 있는데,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는 대상 중에 가족 형태와 가족 상황에 따라 차별하지 않는다라고 있습니다. 가족 형태, 가족 상황, 왜 동성애 가정이라고 말하지 못합니까? 왜 근친으로 이루어진 가정 혹은 애완동물이나 동, 인형 등으로 이루어진 가정도 차별할 수 없다고 떳떳하게 말하지를 못하는 것입니까? 자기들도 잘못된 법안이요 부끄러운 법안이라는 걸 알고 숨기는 것 아니에요? 또 성적 취향에 따라 차별하지 않는다? 왜 동성애 취향을 가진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는다? 짐승 수간 취향, 근친 혹은 소아 성의 어린아이까지 성적 대상으로 삼는다는 이유로 그 대상을 차별할 수 없다라고 떳떳하지 말하지 못해요? 국민들한테 그렇게 제대로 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성 정체성? 자신이 부모로부터 받은 생물학적 성을 거부하고 마음대로 남자나 여자로 성을 바꾼다든지 혹은 남자도 여자도 아닌 제삼의 성으로 골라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 대해서 지적하지 못하는 이 악법 중에 악법을 발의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떳떳하면 동성애, 수간, 근친을 한다는 이유로 학교, 직장, 군대 등에서 차별받지 않도록 하며 이를 어기는 사람에게 혹은 단체에게 삼천만 원의 배상금을 물리고 또한 최하 오백만 원 이상의 세 배에서 다섯 배에 달하는 손해배상금을 민사소송을 통하여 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왜 말하지 못하냐 이 말이에요. 이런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통합국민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모든 국민들은 이 사실을 바로 알고 또한 입법자들은 이 사실을 정확히 알려서 국민들의 판결을 제대로 받기를 이 자리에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거룩한방파제 통합국민대회 준비위원장이시며 에스더 기도운동 대표이신 이용희 교수님께서 어, 동성애 퀴어 축제를 왜 반대하는지 그 이유 상세한 내용을 발표하시겠습니다.
동성애 축제는 이천 년부터 서울에서 시작이 돼서 해마다 진행이 됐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문제를 삼는 것은 이것의 임란성이 심각한 것과 최근에는 서울 중심부에서 이런 일이 주말에 대낮에 우리 아이들이 또 온 가족과 함께 가족 나들이라는 대표적인 우리 주-, 중심 지점에서 이런 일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론에 계신 분들이 이런 디테일한 내용을 잘 모르고 너무 동성애 축제에 대해서 미화적으로 확대적으로 보도해서 이것이 우리 청소년들과 우리 자녀들에게 미치는 해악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실상을 좀 잠깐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제가 좀 스케치북에 아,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체감을 그나마 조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스케치북 내용을 여러분 각 개인에게도 배부해 드렸으니 두고두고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동성애자들은 반나체로 서울 시내를 활보하며 불법으로 음란물과 술을 판매하였다. 이게 서울광장에서 동성애 축제하면서 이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이게 이천십이 년 홍대 앞에서 동성애 축제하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천십사 년 어, 서울 신촌에서 연세로, 연세대학교 앞에서 이렇게 어, 동성애 축제하는 모습이고요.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어, 이렇게 남자가 어, 정말 이, 이 아주 그냥 엉덩이를 다 드러낸 이런 팬티를 입고 지금 도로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동성애 축제의 모습이에요. 어, 이 남자는 항문을 다 내놓고 있어서 제가 블라인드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가 대낮에 아이들까지 다 가족들과 함께 다니는 그런 중심 도로입니다. 여자도 자기 엉덩이를 다 내는 이런 노출 팬티를 입고 어, 하고 있고, 그 가운데 남자들이 보란 듯이 아이들 앞에서 또 시민들 앞에서 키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남자들 다 노출하고 행진하는 모습들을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손부채라고 나눠준 겁니다. 이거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는 거예요. 저도 받았어요. 이런 것들을 구별 없이 그냥 사람들에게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손부채하라고 이런 해괴망측한, 그리고 정말 십구 금에 해당되는 것들을 나눠주면 되겠습니까? 이게 동성애 축제에서 매우 많이 인용되고 회자되는 그런 피켓이며 또 이 표어입니다. 제가 말씀드리 읽어볼까요? 항문 섹스는 인권이다. 정말 좋단다. 시청광장에서 이런 거 피켓 들고 다니고 활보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남자 성기 모양 쿠키를 만들어서 서울광장 대낮에 아이들과 함께 가족, 나들이 나온 가족들에게도 이것이 다 진열돼서 노출되고 있습니다.
제가 참 보여주기도 민망합니다. 성인용품 서울광장에서 이렇게 버젓이 판매합니다. 지금 여기 영상을 보면 이거 지금 퍼포먼스 그냥 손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십시오. 남성 성기 양초를 판매합니다. 양초를 남자 성기 모양으로 만들어서 판매해요. 여성 자위기구를 대낮에 부스를 만들어서 판매합니다. 원래 서울시청 광장 운영위원회 규칙에 보면 판매활동 못하게 돼 있는데 다른 판매도 아니고 이런 자위행위와 남성 모양 양초들을 팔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제가 민망해서 제목을 읽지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이 받은 그 내용물에 보면 이 사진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백주대낮에 뭐 아이들부터 다 노출된 전세대 앞에서 이런 것들을 부스를 만들어서 그렇게 판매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이런 엽서를 판매한다고 밑에 써 있어요. 남성 간 성행위를 그리는 이런 외설적인 그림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땀 흘려 세운 나라 동성애 없어도 망한다. 우리는 군대를 거부한다. 나라 정체성을 흔드는 이런 용어들을 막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제가 민망해서 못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진첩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남자들이 이런 여자 옷을 입고 나와서 온몸을 노출한 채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대 위에서 퍼포먼스 하는 건데요. 첫 장면은 이런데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끝납니다. 물병을 가지고 항분성교를 상징하는 이런 거리 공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노출해서 또 이 트럭을 타고 지나가면서 이렇게 하니 광장에서 거리에서 시민들과 아이들까지 다 보게 되는 겁니다. 외국인들까지 와서 이렇게 키스를 합니다. 이제 한번 이런 동성애 음란성 축제가 서울광장까지 들어오고 작년하고 올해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서울광장에서 하지 못하게 됐지만 그래도 서울의 핵심 중앙부에서 합니다. 을지로 입구와 그리고 종로까지 이르러서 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동성애 축제하는 모습이고 학부모들과 국민들이 이건 안 된다. 이런 음란성 행태에 이런 동성애를 빙자한 이런 음란성 이 프로그램이 대한민국 대표광장이라고 하는 서울광장은 안 된다. 그래서 모여서 반대 국민대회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보기에도 어디가 훨씬 더 많이 왔습니까? 공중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광화문, 시청 앞, 남대문, 서울역을 이어가면서 국민들이 가득히 왔습니다.
모이기도 어려운 길가에 모여서 이렇게 자녀들의 거룩, 자, 자녀들의 건강한 사, 성윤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국민들이 시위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대회하고 있고, 그들이 오후에 음란성 퍼레이드를 할 때는 국민들과 학부모들은 여기서 이렇게 어, 건전한 퍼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 놀라웠던 것은, 여러분 아까 이, 이거 보십시오. 서울광장에 들어가 보면 만 명 들어가면 꽉 찹니다. 이 광장도 다 차지 않았는데 저기에 대해서 뭐라고 번역하냐. 부르는 대로 사만, 오만, 어떤 데는 십만, 어떤 데는 십일만까지 보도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많이 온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보도하느냐. 뭐 일만, 이만, 그리고 만 이천, 어떤 데는 팔천 명까지 보도하는 걸 보았습니다. 저는 언론이 공정하고 정직하게 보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와보지 않고 이런 기사를 쓰니까, 주는 대로 확인하지 않고 기사가 나가니까 국민들은 미혹되고 잘못 판단하게 되고 학부모들은 분통이 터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한번 좀 제가 국민들의 뜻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동성애, 동성애 이 축제에 대해서 서울광장 사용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적절하지 않다가 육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적절하다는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 동성애 축제 가족과 함께 참여가 가능하냐? 왜냐하면 서울 중심부에서 하니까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한테. 그때 참석할 수 없다가 칠십육 퍼센트, 참석할 수 있다는 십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저는 참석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신 이 십사 퍼센트도 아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그런 음란성 사진을 다 봤더라면 반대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동성결혼 합법화에 대해서도 여론조사를 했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성결혼 합법화 찬반에 묻습니다. 반대가 육십칠 퍼센트고 찬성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선진국들이 동성애 이 성적으로 오염된 물결이 일어서 전 세계가 그렇게 가는 것처럼 착각할 수 있는데, 전 세계에서 동성결혼이 합법화된 나라는 이백 개가 넘는 나라 가운데 불과 삼십오 나라밖에 안 됩니다. 오히려 동성애를 법으로 처벌하는 나라가 칠십이 개국이나 됩니다. 제가 지금 동성애 법으로 처벌하자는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추세도 선진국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끌고 가고 있으면 우리는 잘 살아도 우리 자녀들 바르게 교육하는 건강하고 합당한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차별금지법 운운하고 동성애에 대해서 제삼의 성 여러 말들이 나와서 학부모들과 교육자들은 심히 우려합니다. 이번에 작년에 우리가 십만 국민대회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십만 국민대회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유월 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입니다.
범국민적인 동참을 저희가 호소하고 학부모님들과 교육자님들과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나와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성윤리로 건강한 대한민국, 선진한국 이룰 수 있도록 힘을 쏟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도해 주셔서 우리, 우리 국가적으로 더 좋은 번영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거룩한방파제 통합국민대회 사무총장이시면서 사단법인 청소년 중독 예방운동본부 이사장 홍호수 목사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하는 오늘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는 동성애 퀴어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일 년이 넘도록 자국민을 살해하고 포로로 붙잡아가고 그 만악한 살인을 저질렀던 하마스와 일 년 넘도록 전쟁을 치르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에 자기들의 자녀들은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어가면서 적군과 싸우고 있는 이때에도 동성애자들은 퀴어 축제를 오늘 개최를 합니다. 우리나라 동성애자들이 아까 구호에도 보든 어차피 망할 나라 동성애 아니어도 망한다. 우리는 이 시대의 진실을 말해야 되고 누가 다 대한민국과 다음 세대를 염려하는지를 분명히 이야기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지금까지 분열로 또는 하나 되지 못하는 연합의 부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자발적으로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 그리고 시민단체와 학부모들이 모여서 새로운 조직이 생겼습니다. 이 조직은 무형의 조직이고 이 무형의 조직은 전국에서 조직이 되어져서 큰 연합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방파제입니다. 거룩한 방파제를 위해서 전국의 모든 지역연합회 성시화운동본부와 시민단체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인물의 국토순례와 매일같이 이백 개가 넘는 지역에서 일 인 피케팅을 하고 있고 앞으로 매일 천 개가 넘는 단체가 이런 홍보 활동을 지속해서 해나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거룩한 방파제를 세우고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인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성명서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거룩한방파제 통합국민대회 대변인 탁인경 대변인과 공동사무총장이시고 수기청 사무총장이신 박종호 목사님께서 나눠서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성명서. 우리는 우리의 미래 세대를 보호하기 위해 유월 일일 동성애 퀴어반대 통합국민대회 거룩한 방파제를 개최하여 반사회적인 성혁명 차별금지법의 확산을 막아낼 것이다. 현재 세계 주요 서구 선진국들에서는 무섭고 지극히 해로운 성혁명과 차별금지법이 확산되고 있다. 이 성혁명 차별금지법은 동성애, 성전환, 아동, 청소년 성행위, 낙태행위 등 악행들을 정당화하고 이 악행들을 반대하는 신앙과 양심의 표현마저 인권 침해로 몰아 금지시키는 전체주의 독재사회를 초래한다. 이는 자유민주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헌법 위반성을 가지고 있다.
성혁명이 성공하면 차별금지법이 정당화하는 이 악한 죄악들이 모든 사회 영역에 확산되고 우리 미래 세대의 육체와 정신과 영혼을 오염시키고 파멸시켜 건강하고 건전한 가정, 사회, 국가를 무너뜨리는 반사회성을 가지고 있다. 또한 선량한 성윤리를 지지하는 다수 국민들과 시민들의 의사에 반하는 반민주성을 가지고 있다. 서울퀴어축제 조직위는 올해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 서울 각처에서 이 반헌법적이고 반사회적이며 반민주적인 차별금지법과 성혁명을 획책, 선동하는 서울퀴어축제를 진행할 것을 예고하고 있다. 이에 성혁명과 차별금지법을 막아서온 우리 동성애 퀴어축제 반대통합 국민대회는 이천이십사 년의 서울퀴어축제 개최에 대하여도 선량한 도덕과 가정과 사회를 지켜내려는 다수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 규탄하며 이를 반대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를 개최할 것을 천명하는 바이다. 한국교회와 양심이 깨어있는 국민들은 강력히 연합하여 역대 대한민국 정부들이 이천칠 년부터 제정을 추진한 차별금지법을 현재까지 십칠 년 이상 성공적으로 막아오고 있다. 이천십칠 년에는 성혁명 차별금지법을 포함시키려는 헌법 개정 시도도 깨어난 교회와 국민들의 일치된 강력 저항으로 저지시켰다. 교과서 근간이 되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안에 포함된 성혁명 차별금지법을 막는 저항운동도 전개하여 성혁명 교육을 배제시켜 가고 있다. 대한민국에서 이 약한 성혁명이 성공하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강력하고도 거룩한 방파제 역할을 해온 것은 매년 서울 시내 등에서 개최되는 동성애 옹호 및 차별금지법 제정 촉구 집회인 동성애 퀴어 축제를 반대해온 우리 국민대회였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퀴어 축제를 퀴어 행사를 주최 측이 동원한 약 일만 명에 대응하여 그 열 배 이상인 십만 명 이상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주최 측 참여자의 오천 명에 대응하여 그 삼십 배 이상인 십오만 명 이상이 우리 반대 대회로 집결한 바 있다. 해마다 세계 각국 주요 도시들에서는 음란한 동성애 퀴어 축제들이 대규모로 선정적으로 개최되며 각 나라와 사회들을 거침없이 오염시키고 있다. 오늘날 이 도심 퀴어 축제를 강력하게 반대하는 대회에 참여 인원이 퀴어 행사 참여자들의 수십 배 이상 집결하는 대회는 우리 거룩한 방파제 통합 국민대회가 세계 선진국 중에서는 유일하다.
우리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의 이십만 이상의 성도들과 국민들이 집결하여 우리 미래세대의 성오염을 막기 위해 성혁명과 차별금지법을 저지하라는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여 우리 사회 국가의 선량한 성, 성윤리를 반드시 지켜내어 구-, 건강한 국가 사회를 수호하고자 한다. 우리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는 우리 사회에서 이 반헌법적, 반사회적, 반민주적 미래 세대를 오염 파괴시키는 성혁명, 차별금지법 제정 시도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선량한 성윤리를 지지하고 동성애 독재를 막는 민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하는 모든 깨어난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저항하고 싸울 것을 천명하고자 한다. 우리 미래 세대를 사랑하고 건강한 가정과 사회 국가를 이 악한 성혁명과 차별금지법으로부터 지켜내고자 하는 교회의 많은 성도들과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하며 호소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 삼십일 통합국민대회 거룩한방파제 준비위원회 전국시민단체 연합소속 팔십사 개 단체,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수기총, 동성애 동성혼 반대국민연합, 진정한 평등을 바라며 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전국연합 진평연, 십칠 개 광역시도 악법대응본부 에스더기도운동, 한국성시화운동협의회, 사단법인 한국기독교총연합회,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사단법인 한국장로교회 총연합회, 사단법인 세계한국인 기독, 기독교 총연합회, 서울시 기독교 총연합회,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인천시 기독교 총연합회, 용, 용인시 기독교 총연합회, 대전, 세종, 충남, 충북 기독교 총연합회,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등 성혁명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천육백여 단체 일동.
네, 감사합니다. 긴 시간 동안 저희들의 기자회견을 경청해 주신 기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올해는 광화문 동화면세점에서부터 쭉 대한문까지, 대한문의 무대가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남대문까지 저희가 집회 신고를 허락받고 어, 거기 이십만 명을 목표로 유월 일일 통합국민대 거룩한 방파제를 추진합니다. 기자 여러분께서 많이 와서 현장을 봐주시고 언론의 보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